안녕하세요, 테리우스입니다. 지금 오늘 캠핑 가려고 기름 넣고 있습니다. 짐은 다 챙겼고 월악산 용하계곡으로 갑니다. 거기는 국립공원이고요. 기름 넣고 출발하겠습니다.
잠시 110m 앞 좌회전입니다.
어우, 이삿짐 날리는 기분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테리우스예요. 오늘 금요일인데 와, 엄청 많아요 사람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안 돼 있나 봐요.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예약할 때는 몰랐는데 와서 보니까 예약이 엄청 많이 돼 있네요. 일단 왔으니까 텐트를 먼저 치고 뭔가를 시작해야 되겠네요. 아이두젠 타프 스크린입니다. 그저께 사서 오늘 처음 치려고 가져왔어요. 일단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얘를 어떻게 뜯지? 칼도 없는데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뜯었더니 폴대, 그리고 흙이 묻었냐? 블랙 에디션이라 뭐 괜찮네요. 가방도 괜찮고 한번 열심히 쳐보겠습니다. 어느 쪽이 앞이야 이거? <laughs> 이게 지붕이네 이게. 얘는 설명서에 망치도 들어있다고 그랬었는데 망치가 들어있습니다. 아, 끈이 아주 많이 들어있네.
뭐 기본 가다가 있지. 끝에를 한번 묶어주겠습니다. 이번엔 폴대. 폴대 보면 가장 긴 게 여기 있죠. 폴대가 다 이어져 있어 가지고 이거 확인 쉽네. 하나씩 다 찾을 필요 없고. 자, 메인 폴대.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이거 이 아저씨들 이거 끈을 잘못 연결시켜 놨네.
근데 언니네 타프도 잘못돼 있어가지고 그대로 해가지고 안 탔잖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이 직원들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이거? 어? 이게 돼? 이게 어떻게 하라고 이게 쑥쑥 빠지게 이게. 아니 누가 이거 리뷰를 했던데 엄청 좋다고. 내가 그래서 샀는데 이게 뭐 가장 기본적인 것도 이거 못 해놓고서 파는 제품을, 와, 기가 막히네 진짜. 기본이 안 돼 있네. 기본이 안 돼 있어. 아, 더 죽는 줄 알았습니다. 아, 이제 우리 이제 잘 자리 텐트. 이거는 캔디가 작년에 구입한 건데 캠핑 와가지고는 처음 써봐요. 캔디가 혼자 솔로 캠핑 한다고 샀는데 아직까지 솔로 캠핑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젠간 하겠죠. <laughs> 요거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걸고, 한 땀, 한 땀 걸고. 어이구야. 어이구, 밟아서 부실 뻔했네. 딱 크긴 딱 좋죠. 자, 마지막 볼 때 여기까지는 끼고 텐트 치기는 아주 쉽죠. 일단 뒤집어 씌워 보겠습니다. 뒤집어 써서 어느 쪽이 앞이야? 딱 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당겨서 맞춰야 되겠죠? 아이고, 아늑하여라.
어디 가세요?
이거 버리러요. 여기 한참 찾았어요. 여기 재활용 분리수거 장을 잘 만들어 놨네요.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니까 못 찾지. 다 허접하게만 해놨는데. <laughs>
엄청 좋은데.
박스는 여기다 모아놓으면 되겠군.
아, 이런 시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이런 데는 아주 마음에 들어.
어우, 너무 좋네. 아, 쓰레기도 이렇게 버릴 수 있게끔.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네.
야, 여기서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네. <laughs> 아니, 아, 산세 좋고.
다른 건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와, 이거 나무 이쁘다.
아, 나무.
너무 너무 다닥다닥 사이트가 붙어 있어 가지고 여기는 그게 좀 안 좋네요.
사이트는 조금 아쉽고.
예, 여기는 뭐 이 산세 좋고 경치 좋고 공기 좋고 물 좋고 다 좋은데 딱 안 좋은 거, 너무 사이트를 붙여놔 가지고 요새 같은 이 대혼란기에 너무 안 좋은 것 같아요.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여기는 전혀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네, 한 칸.
일단 예약을 할 때는 주위에 예약이 하나도 안 돼 있었는데 와서 보니까 사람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할 수가 있지? 그거 빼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실도 새로 져가지고 깨끗하고 경비 아저씨도 너무 친절하게 잘 설명해주고 <laughs> 그리고 예, 군데군데 세면 시설도 다 돼 있고 화장실도 중간 끝에 이렇게 다 돼 있고.
또 안에 매점 시설도 있고. 네.
이거 봐요. 다 소나무예요. 여기서부터 저기서부터 끝에. 여기는 이제 대주차장인데 쭉 전체가 다 소나무고 여기다 전체 주차를 다 하고요. 사이트를 수레를 끌고 가서 짐을 놓는 겁니다. 여기 개수대는 예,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개수대하고 세면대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개수대 보셨나요?
아니, 여기는 세면대예요. 저쪽이 개수대고.
여기 설거지 금지. 아, 여기는 세면대.
응, 세면대. 저쪽이 옆, 저기가.
그리고
응, 거기가 개수대.
개수대 같이 붙어 있구나.
응, 저쪽도 개수대.
여기는 사이트 바로 옆에 길인데 일단 다 좁아요. 여기는 이제 C, 네, C43.
C43. 아, 크기는 괜찮은데 간격이 좁아서.
네, 사이트 크기는 커서 괜찮은데 일단 좁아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제 여기가 남자 화장실, 세면장, 저쪽은 여자 화장실. 네, 여자 화장실은 단독으로 돼 있어요.
깨끗하게.
엄청 깨끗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들어가 봐서 모르는데, 네, 남자 화장실도 엄청 깨끗해요.
<laughs>
<laughs>
다 좋아요, 그런 거는.
네, 우리 한번 밑에 계곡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짠! 이렇게 무시무시하게 내려가는 길이 생겼습니다.
안 무시무시해요, 절대로.
내려가실 때 조심하세요. 발목에 힘 팍팍 주고 넘어지지 않게.
아니, 길 좋아요, 이 정도. 아, 물이 너무 좋아.
와, 캔디는 바로 물에 들어가네. 와, 물 엄청 깨끗해요. 어머, 시원해. 와, 발 시려, 발 시려. 와, 물 엄청 깨끗하죠.
너무,
자, 저 위쪽에서부터 내려오고 있습니다. 산림이 울창해가지고.
정말 맑아요.
와.
생각보다 물 뜨겁지가 않다, 나도. 더웠을 때 들어왔었으면 너무 좋았겠는데?
개방산 야영장이 있는데 거기는 물에 못 들어갑니다. 발목이 끊어집니다. 끊어져. 근데 여기는 아직 그 정도는 아니네요. 한 7월달 되면 애들하고 와서 놀기엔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우리 사이트로 올라가겠습니다. 캔디 같이 가요.
우리 사이트가 몇 번이에요?
20번이요. B20번.
B20.
여기 있습니다. B20.
바로 앞에 계곡이.
저 장작은 저희 거예요. 좀 이따 떼려고요. 길가 바로 옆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들 붙어 있습니다. 바로 뒤에도 저렇게 붙어 있고요.
저쪽 끝에까지 가볼까요?
여긴 전체가 소나무로 이루어져 있어서 아주 좋네요. 고기 냄새. 저기도 네, 가까운데 저렇게 있습니다. 개수대가. 중간을 가로질러서 이렇게 개울을 만들어 놨어요. 이거 개울이라고 해야 되죠, 이거는.
응, 만들어 놓은 거죠.
네. 아이들 놀기 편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런 야영장은 이렇게 사이트 하나당 하나씩 이렇게 띄엄띄엄 돼 있어야지 그런 게 더 재밌고 좋은데, 여기는 너무 다다닥닥 붙어 있어서 그거 빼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도 물이 아주 깨끗하죠. 네. 애들 놀기엔 완전 좋아요. 아주 만들어 놔서
여기 물놀이 못한대요.
애들은 들어가서 놀 수 있어요. 설거지를 하지 말라고 돼 있던데.
설거지 세면 금지.
예. 짠. 아이두젠 블랙 에디션 34만 5천원?
34만 9천 원.
네, 34만 9천원이래요. 한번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불을 안 켜놔서 어둡습니다. 조명을 켜겠습니다.
네, 트레일러 캠핑을 좀 하다가, 캠핑은 그냥 편하게 막 다니다가 그리고 몇 개지 <laughs> 몇 가지 <laughs> 이런 폴딩 박스하고 받침대 뭐 이런 거 간단한 거는 이번에 새로 구입했고요. 여기 정신이 없네.
아니, 조명을 하고서
일단 정리를 하고, 예, 일단 먹을 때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녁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저녁을 먹겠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따뜻한다.
됐어.
들판 달궈줘야 돼.
조용하네. 무쇠판, 주방, 기구, 그릇 도매상, 여기서 저희가 직접 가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오늘은 호주 청정랩이라고 적은 수입산 저기 양갈비, 네,
양갈비. 양갈비는 다 수입이에요.
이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냄새까지 전해지시나요? 이 뼈다구는 제가 안 먹습니다. 우리 캔디가 좋아하기 때문에 다 모두 뼈다구는 캔디를 드립니다. 한 점 올려놓고, 얘는 요 시즈닝도 요거 찰려라고 하죠. 요거 만들어 왔습니다.
Cumin 씨 섞었어요. Cumin.
그리고 저희가 좋아하는 와샵 섞고, 자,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웬일이세요? 한 잔에 안주 한 잔 드시고.
아우, 양갈비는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그거를 무슨 맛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그냥 양갈비는 양갈비 맛이에요. 이 복분자는 우리 캔디 거예요. 우리 캔디 한 점 드세요. 아, 건배할까요? 건배! 여러분도 건배! 아, 저는 이제 소주를 먹겠습니다. 와, 아, 복분자를 여기다 놔야지 따라 먹기가 쉽겠구나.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그만 한 잔 따랐습니다.
아, 일 없습니다. <laughs>
복분자가 너무 광고해 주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 세팅하고 와가지고, 네, 날씨 더운데.
아, 고생했습니다. 아, 아까 잠시 기절하셨잖아요.
아우, 저는 아까 잠깐 기절했습니다. 거의 1년 만에 캠핑장 오는 것 같습니다. 이 노지 갈 데가 없으니까 다 캠핑장으로 다니나 봐요, 이제는.
이 캠핑장은 어떻게 오시게 된 거죠?
유튜브 보면 다봉 캠핑 하시는 분 계시는데요. 그분이 여기를 지지난주인가 한번 영상을 올려서 봤습니다. 저희 캔디가 아주 팬이에요. 네, 처음부터 구독해서 처음부터 영상을 다 봤습니다. 네, 네, 저도 덕분에 계속 보고 있는데, 네, 점점 이렇게 좀 예뻐지시는 모습이, 네, 아주 인상 깊습니다.
반복해서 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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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가지고 한 거 보고, 야, 우리도 저기 한번 가자.
리뷰도 이제 잘하시고.
네, 그래서 왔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선녀탕! 선녀탕, 나중에 설렁탕.
<laughs>
<laughs> 아, 물이 맑았어요.
예, 다봉님 혹시 이 영상 보시면 댓글 좀 달아주세요.
그것 때문에.
<laughs>
어,
아, 술을 안 따라줘서 이럽니까? 네, 알겠습니다. <laughs> 한 잔 드세요. 아, 자, 안주 갑니다. 자, 안주 있습니다.
와사비 빠졌는데요.
찍어 먹을 거예요.
<laughs> 그만큼 안 돼요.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뜨거워.
아니, 살을 조금 남겨주세야지.
아, 살 여기 많이 붙어 있어요.
아, 네.
아우, 뜨거워라. 자, 얼마나 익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와, 이거 소고기였으면 이거 바로 먹었습니다. 이거 이 정도. 네. 저 살코기 드립니까? 살코기?
네.
아, 요거 지금 먹으면 맛있습니다. 요거.
아우, 너무 맛있어.
우리 진정 이거.
자, 보셨죠? 제가 제일 맛있는 부위는 캔디 드립니다. 재작년까지만 해도 캔디가 피가 뚝뚝 떨어지는 한우 고기를 엄청 잘 먹었는데, 근데 지금은 바짝 익혀달래요, 소고기를.
매운 먹었으니까.
와, 사람이 바뀌면 안 되는데. <laughs> 그 친구 중에 문씨 아저씨가 있는데, 아, 그분도 아주 입맛이 까다로워요. 네.
아, 매워.
그럼 빨리 먹어서 그래요. 벌써 다 먹어가네, 이거.
아, 매워. 아.
오늘 화장실 망가뜨리시면 안 됩니다. 이거 복분자 드시고.
걱정 마십시오.
<laughs>
우와.
요거 제가 우리 캔디를 위해서 직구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요겁니다. 요거. 반짝반짝반짝. 아, 요거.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저는 외계인이에요. <laughs> 잡혀가지고 저보고 테리우스 하래요. <laughs> 주소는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잃어버렸어요. <laughs> 어우, 얘 이제 그만 졸여, 이제. 어디 장롱 뒤에다 숨겨놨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laughs>
아우.
빨간불. 오, 색다른데.
닭발을 손에 들고 너에게 바친다.
<laughs>
확실해, 확실해.
에마시를 찾지 못하게. 벌써 가져왔는걸? <laughs>
<laughs> 전우의 목을 치거라.
아, 나만 먹을 순 없지. 짠.
이 잔은 저에게.
네, 드세요. 아까 물 넣기 전에 했을 때는 엄청 매웠는데 지금은 감칠맛이 나네요. 네. 이것도 괜찮네요. 조금 더 졸이면 더 맛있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아침 한 5시 됐는데요. 새소리에 잠을 깼어요. 그래서 화장실 가려고 일어났어요. 일어난 김에 이렇게 한번 둘러볼게요.
이 건물이 화장실 건물입니다. 나무들이 많아가지고 아주 좋네요. 여기 소나무들이 꽉 차 있고, 소나무가 이렇게 길어요. 저기까지. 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소나무가 솟아있네. 그죠? 이렇습니다. 소나무가. 들어가서 한 두세 시간 더 자고 일어날게요. 이따 봐요. 잘 먹겠습니다. 어우, 파김치 한 번에 다 먹으면 안 돼요. 기가 막히네. 안 들려. 기가 막혀서 안 들려.
뭐지 그 아재 개그는?
<laughs>
<clears throat> 오늘 텐트 안에서 안 먹고 이렇게 바깥에서 먹는 이유가 뭐죠?
비 올까봐요. 여기 오전에 비 온다 그래서 텐트를 다 쳤어요.
철수시키고.
예, 텐트 다 철수시키고, 그래서 지금 이제 밥부터 먹는 거예요. 밥을 나중에 먹는 거죠. <clears throat> 다 먹고선 텐트 쳐야 되는데 갑자기 비 와봐요. 어떡해요? 말리지도 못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허기가 있었죠. <laughs>
예, 허기가 져가지고, 맨날 이렇게 허기지고 다녀.
파김치하고 너무 잘 어울린다.
햇반을 같이 넣어서 그냥 이게 밥이 다 이렇게 딸려와요. 빨리 먹고 가려고요. <laughs>
네, 이게 또 맛있잖아요.
아, 끝. 자, 따라오세요. 우리 SUV 왜건. 어제 장작을 못 대고 피곤해서 그냥 자서 장작이 그대로 있어요. 얘를 여기다 그대로 담았다가 나중에 꺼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뭐 다들 이렇게 차 안이 꽉 차죠? 걔 아무도 없느냐? 아무도 없나 보네? 와, 여기 따로따로 다 분리를 해야 되는구나. 플라스틱, 깡통, 가스통, 가스통, 가스통. 너 왜 그러니? 자, 여기 다 모아놓고 가시죠.
너무 잘 만들었어.
예, 여기 용하 야영장 와서 재밌게 잘 놀다 가고요.
월악산 국립공원
아, 이거 아까 얘기했잖아요. <laughs> 월악산 국립공원 용하 계곡 야영장.
용하계곡
여기 잘 놀다 가고요.
B20번 사이트.
자꾸 말을 왜 끊으시죠? 여기가 C였나?
네.
예, 요거 C 끝에 부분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오실 분들은 요 C 끝에 쪽에다가 예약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아이들 있으면 A 쪽도 괜찮고요.
단지 이게 다닥다닥 붙어 있다는 거, 그거 빼고는 뭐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좀 조용하고 공기도 좋고 바로 계곡 있어 가지고 지금 날씨도 흐리고 여기 좀 썰렁해요. 그래서 계곡 들어가긴 좀 뭐해서 바로 우리 이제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뵐게요.
월악산 고마웠어요. 감사합니다.